오늘 말씀에서는 악한 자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중에 가끔 이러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 하나님은 정의로우신데 하나님은 공의롭다고 말씀하시는데 왜 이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잘 살고 의로운 자들이 고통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정의가 어디 있냐? 왜 하나님께서 가만 계시냐? 또 이렇게 얘기하죠. 어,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잘 사는 친구들을 볼 때 예수님을 믿는 게 과연 소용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안 믿지만 뭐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참 그게 어, 예수 믿어봤자 소용이 없네? 어, 난 예수 믿어도 맨날 힘든데? 어, 예수 하면 저렇게 잘 살면 내가 뭐 굳이 예수 믿을 필요 있나? 예. 저는 목회하면서요, 그런 분들을 진짜 어, 종종 뵙고 또 실제로 어, 그 회의 때문에 어, 교회를 안 나오시는, 신앙의 길을 떠나는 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불의한 자가 세상에서 성공하고 형통한 모습을 볼 때, 야, 정말 저 사람은 정말 악한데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 말을 잘 되지? 아, 이거 너무 불, 불공평한 거 아니야? 이래서 하나님에 대한 의구심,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어, 과연 하나님의 살아계신가에 대한 의구심을 어, 가진 적은 없습니까? 네. 어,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그런 생각 갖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그런 생각 가질 것 같으니까 가지 말라고 그렇지, 안 가, 안 가지면은 뭐 그런 말씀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어, 그러한 어, 생각들을 완전히 우리의 생각에서 몰아내셔야 합니다. 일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이 잘되고 형통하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아라. 뭐 억울해하지 말아라. 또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당장에는 형통해 보여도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 절입니다. 그들은, 그들은 이제 악하지만 형통한 자들이죠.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러분, 풀, 잡초풀이 빨리 베이잖아요. 뭐 자라기도 빨리 자라겠지만 빨리 베이자, 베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또 푸른 채소, 뭐 채소가 아무리 푸르고 좋아도 며칠만 지나면은 이 채소가 시들어지잖아요. 이렇게 악한 자들은 곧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이 세상은 짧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짧습니까? 이렇게 은퇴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아, 목사님 이렇게 빨리 지나갔다고. 예. 그 젊었을 때 우리 교회 와서 막 충성하다가 벌써 은퇴를 앞두니까 너무 그 시간에 삼십 년이라는 시간, 삼사십 년 시간이 너무 빨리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귀 영화를 누린다고 해도 천국에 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면 여러분, 그 모든 부귀 영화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차라리 이 세상에서 고난 가운데 살아도 영원한 천국에서 사는 것이 정말 뭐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걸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여러분, 세상의 부귀 영화를 택하고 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겠어요? 아니면 이 세상에서 고난 가운데 있어도 영원한 천국을 선택하겠어요? 당연히 우리는 후자죠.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오늘 이 시편을 쓴 다윗은 악인의 형통함, 악한 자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삼 절부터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 말씀이 나오는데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의지, 하나님을 의지하라. 악인이 뭐 어떻게든 어떻게 형통하든 거기 바라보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고 선을 행하라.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선의 기준이 뭐죠? 선. 뭐가 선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고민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예, 땅에 머무는 동안, 이 땅에 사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하나님의 성실, 하나님의 성실이 뭐냐면 하나님의 미쁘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실하게 돌보시잖아요. 하나님의 그 사랑, 변함없는 사랑, 그것을 먹을 거리로 삼아라. 그거를 붙잡고 살아라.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어떠한 형통함을 바라보고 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며 살아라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예, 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성실, 하나님의 사랑을 먹을 거리를 삼는 자는 악한 자를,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죠. 사 절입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라는 이 단어는요, 이 원어의 의미는 여호와를 기뻐하라라는 것은 우리의 기쁨, 우리가 기뻐하지 않습니까? 이 기뻐하는 그 근거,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 도대체 왜 기뻐하느냐? 우리의 기쁨의 근거가 하나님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어떤 사람은요, 기쁨의 근거를 어디에 둬요? 예, 부귀 영화에 두는 거예요. 돈에 두는 거예요. 성공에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자신의 기쁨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악한 자가 형통한 거, 악한 자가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 부러운 거예요. 왜? 나에게 그러한 게 없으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죠. 우리의 기쁨을 어디에 두라고요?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부귀 영화가 우리의 기쁨의 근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어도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걸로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죠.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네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뭐 우리가 인생을 뭐 이끌어간다고 그게 생각대로 되지 않잖아요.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를 던져야 돼요. 여러분, 양다리 걸치면 안 돼요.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의로움, 정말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것을 빛과 같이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팔 절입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분을 그치고 노를 버려야 한다. 막 이렇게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툭하면 막 화를 내고, 분이 늘 쌓여있는 분들이 있어요. 분. 여러분, 이것은 절대로 어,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서야 안 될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분노가 있고 뭐 화가 있는 분들은요, 악을 행하게 돼요.
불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든지 불평인 분들이 있어요. 뭐 뭐든지 불평이에요. 교회에서 뭐, 뭐 이걸 하면은 이건 안 좋다고 그러고, 이렇게 하면 이건 안 좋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뭐 대안은 없어요. 뭔가 이렇게 했으면 이건 없고요. 뭐 뭐든지 다 불평이에요. 예. 그냥 불평, 불만. 이런 분들은 어, 정말 신앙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어, 이게 어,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예. 감사하고 기뻐하고, 예. 음, 그렇게 해야 되죠. 십일 절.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이 팔 절에는 이제 분노하는 자. 아, 여러분 사람이 왜 분노합니까? 예, 교만하면 분노해요. 교만하면. 예, 교만하기 때문에 분노하는 거예요. 근데 십일 절에는 그러나 온유한 자는, 그 반대되는 거죠. 겸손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음, 온유한 자는 이제 겸손한 자를 뜻하는 겁니다. 어, 이 온유한 자는 분노하지 않죠. 겸손하니까 늘 감사한 거고 뭐든지 고마운 거죠. 그리고 어, 뭐 분노가 안 되고 불평도 없죠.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땅을 차지하고 평화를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늘 감사하고 늘 고마워하고, 예, 만족해하고. 십육 절. 어, 이 십육 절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같이 한번 고백하기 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성함보다 낫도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가 악하게 살면서 부유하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가난하게 살면서 의롭게 사는 것이 낫다. 어, 여러분 스스로 이거를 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정말 내가 그런가? 음. 정말 그렇다면 악한 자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예. 왜? 그가 악한 삶을 살기 때문에 그게 싫은 거예요. 그게 부럽지 않은 거예요. 뭐 그가 뭐 돈을 많이 버냐 못 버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이 악함이 있으면 그 삶이 부럽지 않고, 또 이 사람이 뭐 가난하냐 뭐, 뭐 고난을 받느냐 그것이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의롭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간다면 나는 그 삶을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악한 자의 형통함을 부러워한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왜곡되고 있는 거예요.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아직 신앙이 어린 거죠. 제대로 신앙의 그 길에 들어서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있다가 다 떠납니다. 하나님을. 그러니까 그분은 처음부터 신앙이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좀 교회 다니다가 이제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관심이 세상에 부귀 영화에 있다면 우리는 불평하고 분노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 여러분 그렇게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 도다. 이 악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돈을 빌리기만 하고 갚지는 않아요. 네. 여러분 혹시 뭐 돈 빌려서 갚지 않은 것이 있다면 빨리 갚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돈 빌리고 안 갚으면 악인이에요. 예. 뭐 자기한테 필요할 때 이런 사람 있잖아요. 뭐 필요할 때는 뭐 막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가 딱 필요가 채워지면 딱 모른 척하는 사람. 예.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예. 아쉬울 때는 막 이렇게 하다가 뭔가 채워지면 그 다음 뒤도 안 돌아보는 사람. 예. 이 돈 빌려달 때는 막 이러다가 돈 빌리고 나면서는 모른 척하는 사람, 안 갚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악, 악인이죠. 예. 자신에게만 막 이렇게 유리하도록 행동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힘든 건 어려운 건 신경도 안 쓰고. 그러나 의인은 어떻습니까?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의인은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자신의 것을 나눠주는 거예요. 힘든 이웃에게 긍휼한 마음을 갖고 물질로 이렇게 나누는 것. 그게 의인이에요. 당연히 악인과 의인의 기준이 다르죠. 그러니까 악인은 돈이 중심이에요. 돈, 돈. 세상의 물질, 부귀영화. 이게 악인은 그게 중심이고, 의인은요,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누고 베푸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을 다 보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지를 다 아세요. 여러분, 중요한 것이 우리의 겉모습이 아닙니다. 중요한 게 우리의 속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마음을 보세요. 정말 우리가 어, 세상에 악한 자가 형통한 걸 부러워하고 있는가? 불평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들을 부러워하지 않고 정말 의롭게 살아가는 자를 오히려 그를 부러워하고, 내가 이 땅에서 적게 가지더라도, 소유가 적더라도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그걸 결심하고 살아가는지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보시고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양다리를 거치거나 겉으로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어떠한 세상적인 욕망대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더 이상 인도하지 않으세요. 저와 여러분은 비록 많은 것은 가지지 못해도 감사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비록 소유가 적을지라도 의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